거품이 많은 걸 봐서 콩팥, 콩, 아니 콩팥이 많이 약한데요.
누가 썼나 봐.
예, 콩팥에 지금 만성 콩팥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 같아요.
입니다.
예.
<laughs> 채널 오오오의 오대웅입니다.
아니 원래 그렇게
믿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T 마이너라서 제 혼자서 막 레드오렌지 성공 당합니다.
아니 어?
<laughs> 왜
왜 그런 것인가?
왜, 왜 그렇게 됐을까?
해체됐는지, 서태지 아이들이 왜 해체됐니?
어, 나쁘지 않아.
당신의 컬러는 무엇입니까? 네, 컬러로 많은 사람들의
어, 이거. 일 분 쉬고, 뭐 쉬라고 그러더니 일 분 쉬게 해놓고서는 어, 다시
아니야.
우리 삼십 분 시작.
또 이, 뭐 다시 시작하는 것처럼
무슨 소리예요, 똥.
우리 소장님 모셔놓고 지금 네가 지금
어, 네. 우리 소장님은 지금 그 이슬 한 방울 드시고 오셨습니다.
<laughs>
이 부가 시작됐습니다. 네. 그래도 인사는 해야 되겠죠.
네.
왜냐면 이 부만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
아, 그쵸, 그쵸. 일 분 누구에게?
위.
B.
<laughs>
위.
Nope. B. B가 입니다.
꼭 놀리는 것 같아요.
B 했고요. 자, 이 부는 네.
이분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재예요. 똑똑하기로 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랩 너무 잘하죠.
아. 알엠.
누군지 알겠다.
알엠! 아, 알엠 너무 좋아요. 오빠 너무 좋아요.
어.
저도 좋아해요.
알엠이 어, 어떤 약자인 줄 아세요?
랩몬스터.
오.
오.
뭐지? 이런 반응?
한해 한해.
아유 참.
어, 나, 나는 레노만 줄 알거든.
레몬이라고.
예, 저보다 나이가 한 살 많아요.
얘 나이 얘기하지 말자.
예, 우리
그러자 그러자.
어,
아, 그러자
누나예요.
나이는 뭐
그러자.
예.
좋아하는 데는 나이가 없잖아요.
제가 제일 어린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자, 똑바로 같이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일 부에서 이 부 이제 알엠을 저희가 컬러로 알아보는데, 어, 자, 이제 선천 컬러, 후천 컬러, 그리고 지향 컬러, 그리고 보완 컬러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음, 너무 좋아. 응. 음, 네. 음, 어.
자, 우리 팬 여러분 보고 계시죠?
<laughs>
노트 펴셨죠? 볼펜 드셨어요? 체크 들어갑니다.
그만해라.
개똥 같은 소리요? 선천 컬러는 어, 기질부터.
자, 일단 기질부터. 기질, 하, 또 환상이지.
뭐, 뭐예요? 뭐예요?
나는 이렇게 알엠이랑 나랑 공통점이 있다는 거에 너무 깜.
아니 뭐
저 엠 마이너 보석이에요, 보석.
어머. 대박.
어쩐지 반짝반짝반짝반짝.
아니, 보석도 보석 나름이지.
<laughs>
아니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나도 엠마이너거든.
저는 T
연예인들 중에 가장 빛나는 기질 중에 하나가
음.
M 마이너 갖고 싶다.
엠 마이너. 그럼요.
가지고 싶다.
다이아몬드다. 다이아몬드 반짝반짝.
반짝반짝 작은 별.
자, 그러면 이제 성향이 나왔으니까, 기질이 나왔으니까, 어, 이제 컬러 뭘까요?
네. 네. 선천 컬러. 첫 번째 컬러.
음.
음? 너무 화사해. 옐로우 그린.
음.
위랑 같은 옐로우 그린.
잠깐만. 어, 선천이 같네요.
근데 완전 이미지는 완전 다르죠, 느낌이.
그렇죠, 느낌이
느낌 달라요.
웬, 그쵸?
음.
두 번째 컬러가 인디고예요.
아, 그러면
품이 있네.
블루 그린 옆에 있는 인디고.
B, B의 블루 그린이었으면 여기는 인디고라고.
인디고.
인디고.
음, 음, 음.
요요요요요.
<laughs> 어.
아, 이거 없네. 우리들이 있네. 네.
그리고 세 번째 컬러가 스마트한 옐로우.
좀
옐로우 그린의 인디고는 어떤 사람이에요?
어, 어때요?
음, 음.
어떤 사람 같아요?
어, 겉으로는 되게 여리여리하고, 어, 관찰력도 좋고 한데 인디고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패션 감각도 아주 뛰어날 것 같고, 어, 일단은 인디고의 패션 감각이라고 하면 남이 따라올 수 없는,
음.
음.
범접할 수 없는 감각을 지니고 있잖아요.
강남 스타일?
강남스타일 뛰어넘었지.
아, 뛰어넘었어요?
그럼 새로운 패션을 창조할 수도 있다니까. 그렇지 않아요?
세계 스타일, 월드 스타일.
아, 어,
글로벌 스타일.
어, 고 글로벌 스타일.
아우, 맞아요, 맞아요.
어, 뉴욕 스타일.
어.
<laughs>
어, 블루그린은 뷰의 블루그린은 깊이가 있다 그러면, 음, 알엠 같은 경우는 인디고라서 같은 옐로우 그린이지만 어, 선천의 옐로우 그린 있잖아요.
제가 관심. 음. 음. 음.
근데 그 다음에 인디고기 때문에 굉장히 파워풀하면서 남성적인 에너지 파워, 그 다음에 뭔가를 한번 한다면 하는, 해내는.
음. 아, 갑이잖아.
예, 옛날에 그, 그 연설하는 거 진짜 멋있었죠.
음. 오, 보세요.
Myself as hard as I can. And I'm starting to love myself gradually, just little by little. Thank you very much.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여성분도 인디고를 갖고 있으면 굉장히 남성적인 파워 에너지가
음,
음, 음.
아주 똑 부러지는, 원망도 빠져나갈 것 같은 그런 아주
음,
음, 음.
프로세스적인 힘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주크버그가 인디고거든요.
근데 누가?
어.
주크버거.
페이스북.
페이스북 창시자.
페이스북.
아, 나, 나 갑자기 발음이
예.
Today, I want to talk about purpose.
야, 야.
햄버거 no, 주크버거.
컬러로 따질 때는 몸으로 따지면은
음, 음, 음.
네.
차크라라고 해서 이제 인도의 그 원형 수레바퀴로 따져서 할 땐 여기 미간의 컬러라서
음.
음, 음.
송과수체라고 그러죠. 뇌 안에 보는 또 하나의 눈이라고 얘기를 해요. 인디고가.
제삼의 눈.
영재라니까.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아, 정답을 왜 왜 왜?
음, 음, 음.
해답을 본인이 스스로 안에서 뭐 갖고 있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명확하지 않으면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스스로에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남한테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에게.
본인한테. 아.
음, 음.
예, 완벽한 에너지를 갖고 있어서
음.
그리고 맞아요. 패션 아이템도 좋아하는 것들인데 시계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완벽을 추구하니까. 음,
근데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한정판.
아, 그런 거 좋아하군요.
아, 이런 거.
역시, 역시.
아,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알엠이지.
자, 지한 컬러는요?
옐로우, 옐로우. 어, 스마트한 옐로우.
옐로우. 예.
아, 모든 게 다 지식이 들어있다. 그쵸, 그쵸.
아니, 움직이는 지식, 그다음에
음.
응, 응.
생각하는 지식,
응, 응.
네.
어, 여러 개를 다 갖고 있어서 진짜
어.
그러니까요.
그러면서도 옐로우 그린이고 엠마이라니까 얼마나 따뜻하겠어요.
그런, 네, 보완 컬러는 두 가지예요.
자, 이제 보완 컬러 가죠.
근데 저희가 B하고 알엠 두 분을 했잖아요.
네.
너무 재밌는 건 레드와 레드 오렌지가 보완 컬러예요.
음.
음, 아, 아까 저기 뭐지? 비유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지향이 레드.
지향이 레드였잖아요. 지향이 마지막 세 번째가.
어.
아, 그럼 서로.
네. 서로 보완을 해주는 거죠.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V와 알엠이 두 명의 관계도를 본다면 둘이는 친할 수 있다 없다. 잘 맞는다 안 맞는다.
잘 맞다.
음, 그렇지.
응.
아마 전체적으로 그럴 것 같네, 보니까.
음.
그러니까요. 분위기가 이런
아.
음,
부분들이.
일곱은 다 보고 싶은데요, 지금?
그죠?
둘이만 보니까 좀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죠? 아니, 예전에도 어떤 그룹을 해봤거든요.
예.
근데 서로의 성향을 다름을 아니까 서로를 인정하고 쟤 왜 저래?
음. 아, 어.
이 소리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어, 성향을
어,
응, 응.
아니까.
왜냐면 쟤는 저런 친구니까 시간을 좀 주자라든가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예.
서로를 이해하는 남, 나와 남은 다르다는 조건에서 이런 걸 보는 거지 얘는
네.
응, 응.
반드시 이래, 얘는 반드시 이렇게 이래 이거보다는 서로
음.
응, 응, 응.
다름을 인정, 우리 서로 다름
음.
인정하죠.
맞아, 맞아.
인정하잖아요. 예,
인정하죠.
피 마이너
예.
그런
인정해. 어, 어, 어.
인정, 다 인정하죠, 저는. 예.
난 널 인정해 뭐 이런 거.
좋아, 좋아. 어, 맞아.
그러니까요. 예.
음.
그러면 다음 편은 저희가 소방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커- 어, 커플들끼리도 굉장히 많이 봐요 요즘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여러분 궁금하시면요, 밑에 자막 보이시죠? 네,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어, 시간당, 어,
<laughs>
아, 맞아.
하긴
우리 소장님 소개를 확실히 못했네.
아, 그렇지.
우리 소장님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의 말씀은 드렸지만 어떻게 하면 소장님을 만나 뵙게 될지 또 모르니까요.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 있어요. 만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때는 좀 점잖은
예.
음.
모습에 또 좀 진중한 컬러 이야기들을 만나실 수 있죠.
<clears throat>
네, 지금 유튜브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유튜브 내에서 예.
저는 김옥기의 컬러 톡톡이한테 많이 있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네.
음, 음, 음.
와중이고 해서 어, 컬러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 이런
네. 음.
음, 음.
것들 이제 조금 펼쳐나갈 예정이에요.
음.
아, 지치지 않아. 에너자이저.
아이, 그럼요.
근,
그러니까 물건을 그렇게 보완을 써도 되고
음, 음, 음.
음.
그런 사람의 성향의 사람을 옆에 두어도 돼요.
음, 음, 음.
응,
음.
V가 만약에 좀 숨으려고 하는 부정적인 거나 아니면 건강하지 않은 시기가 있다면 알엠이 딱 나타나서 끌어줄 수 있고,
응. 그렇지.
아.
또 알엠이 예, 예, 그 알엠이 또 너무 에너지가 넘쳐서 좀 과하게 움직일 수 있으면
훌륭하다. 음, 음, 음,
B가
V가 와서 우리 조금 유해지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죠.
음. 어, 좋다.
서로 보완이 되는 거죠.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 V 정하죠?
<laughs>
아.
그럼 알엠이 만약에 좀 필요한 컬러를 뒤에서 좀 고른다면
어.
자, 알엠이 필요한 거 인, 인디고.
우리 오늘 추원병원 왔으니까 어어 인디고도 어울릴 것 같아.
레 아, 바르거나 이제 스파클, 인디고.
알엠은 인디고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어울려.
네.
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인디고.
그쵸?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인디, 이, 어, 어.
엄청 옐로우 그린보다는 오히려 인디고가 더 잘 어울린 거. 어, 예쁘다.
그 에너지를 쓰고 있나 봐.
아, 나.
어,
아, 맥주에만 올려봤지, 내가.
어.
예.
보입니까? 어, 네.
깊은 인디고.
네. 이거 진짜
자,
야.
정말.
컬러로 알아간다. 이거 참 좋은 거거든요. 몰랐다면 지금부터 또 알아가면 되니까, 어, 상대의 컬러, 친구의 컬러, 그리고 또 주변에 계신 분들, 부모도 괜찮고 컬러 궁금하신 분들은 늘 우리 또 소장님을 찾아주시고, 또 저희 컬러짱 대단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소장님 모시는 거 쉽지 않습니다.
컬러맘?
어,
그러니까요.
컬러짱?
예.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사부님.
예. 그리고 저는 뭐죠?
아. 너는 개그맨.
어.
아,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저 개 컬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laughs>
자, 오늘 그러면은 알엠과 B의 컬러를 다 알아봤는데 나머지 시간에도 다섯 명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V. 음. 아, 어, 어.
어, 그러면 충분히 또 할 수 있는 기회는
음.
네네.
있습니까?
뭐, 아, 뭐 원하신다면 해야죠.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소장님께서 제작비를 투입시켜 준다고 하니까 우리 영상으로 만나는
아.
협찬 받습니다.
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어, 이상 저희가 함께한 시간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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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만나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환상이죠, 환상이죠.
비주얼.
세계를 정복한 이유가 있다니까.
아니 저기 저 선생님 재밌게 봤습니까? 어떻게 저 한번 컬러 좀 봐드릴까요?
<laughs> 무슨
자기 이거 돈 들고 다니더라 뒤에 보니까.
자, 그러면 한번 한번 눌러주세요.
아니 높다.
아, 어, 어, 어.
네.
한번에 터커이즈다.
터카이즈.
아, 자신만의 세계가 있으면서.
이야, 아, 중심이
그러니까 이런 거 쓰고 있구나.
어.
강하구나.
<laughs> 그럼 이런 거 쓰고 있구나.
예, 본인만의 그게
어머, 어머.
이야. 어, 잠깐만, 나 머리 잘리는 거 아니야?
있어.
나 나가, 나.
어, 잘려 상관없어요.
아, 터콰이즈 마젠타 그린이에요.
예. 마젠타, 아유, 이쁘다.
착하다, 착하다, 착하다.
네.
심지어 기질이 더블유 마이너입니다.
아이고,
아,
더블유 마이너?
옹달샘.
네, 부드러운 유, 유연한
음,
더블유 마이, 잠시만.
유유자적.
더블유 마이너의 어, 터카이즈의 마젠타야?
음, 착하네.
이쪽 직업이 잘 맞으시겠어요. 남들 봉사하고 케어하고 그러는 거 괜찮죠?
네, 배려도 많이 하고.
케어하는 방법을 알아.
음,
음, 음.
본인만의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진심이 있어서 이게
음, 음,
음, 음.
받으시는, 관리 받으시는 분들 엄청 좋아하겠다.
네, 음,
그러니까 힘도 있고 유연함도 있고.
천직이라 생각해요? 음, 그 봐.
음,
천직이라 생각하자. 나 그 my way 기질이 있으니까, 독립력이 my way 기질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음.
터카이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섬세하면서도, 터카이즈예요?
그럼 아니요, 저는 저희 와이프가 터카이즈거든요.
와이프가 터카이즈예요?
예, 예, 예.
정말 하나밖에 모를 수 있는 정말 천상, 응, 응.
네. 자기 길만 가는 거예요. 네.
정말
심지어 보안이 옐로우입니다.
네.
누가?
아, 옐로우.
보안이 나네.
아, 나 필요하네.
옐로우예요.
친하게 지내.
스마트하고 똑똑하시다.
나도 필요하네.
어.
응.
내 옐로우. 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외국, 외국 많이 갔다 왔죠?
그린에 착해서 아니요.
<laughs>
왜?
<laughs> 해외하고 관계가 좀 많더라고요.
하나 충, 아, 어드바이스를 해주면, 터카이즈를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만의 공간이 있어서 스트레스 받거나 힘이 딸리거나 이럴 때는 나만의 장소, 나만의 공간, 잠깐이라도 쉴 수 있는, 너무 열심히 달리는 거는 no예요.
아, 맞아.
그래서, 어, 주변에 얘기하세요.
음.
나는 쉬고 싶을 땐 나만의 공간이 필요해요 라고 얘기를 해줘야 해.
응.
남들은 몰라, 내가 얘기 안 하면. 그래서 그거를 조금 얘기를 좀 하면서 스스로 남들에게 치유를 해주지만 나도 치유받아야 되잖아.
맞아, 맞아. 그거 얘기하면 돼요. 이거, 어, 이거 똑같은 색깔이네?
어? 이거 자 가져.
어, 자, 이걸 막 때려, 때려,
가져, 가져, 가져.
<laughs>
때려, 때려, 이렇게 때려.